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인사드리네요. 내일은요, NH스팩 20호가 상장을 하는 동시에 NH스팩 21호의 청약이 시작이 됩니다. 사실 두 개 다 제가 들을 얘기가 별로 없어요. 스팩주의 최근 흐름은 다들 아실 테니까 기대 수익을 낮게 잡고 수수료가 없으니 청약을 할 분들은 하고 아니면 마는 거 간단하니까요. 그래도 NH스팩 20호의 최종 확약 비율과 배정 현황은 체크를 해봐야겠지 싶어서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열어봤는데 NH투자증권은 참 일을 제대로 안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맨 처음 증권신고서에는 심지어 비례배정 100%로 기재가 되어 있어서 제가 본의 아니게 혼란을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 후에 전원 균등 방식으로 기재가 되어 있었는데 실제 배정 내역을 보니까 50% 고정 방식을 적용했더라고요. 이미 기재가 잘못됐을 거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아무튼 조금 짜증이 나네요. 게다가 의무보유 확약 최종 배정 현황은 아예 잘못 기재되어 있어요. 수요예측 결과를 그대로 써놔서 어떻게 배정을 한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확약 비율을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뭘 설명드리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의무보유 확약 비율 적용 전을 기준으로 상장일에 유통가능 금액을 이전 스펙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NH스팩 20호의 규모가 굉장히 크거든요. 전에도 얘기를 한번 했었죠. NH스펙 19호가 공모금액 960억 원으로 유가증권에서 가장 큰 규모고 20호는 코스닥 시장에서 가장 큰 규모라고. 그렇다면 아무래도 스팩주는 유통 가능 금액의 규모가 작아서 쉽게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는 그 부분이 이상 급등 현상으로 연결이 됐던 건데 400억 원 정도라면 전혀 일반 종목에 대비해서도 가볍지는 않아서요. 기대치를 조금 더 낮추셔야 될 것 같아요. 자, NH스펙 19호도 이상급등 현상이 최고조임에도 불구하고 최고가가 2,570원밖에 못 갔던 전력이 있었고요. 자, 최근에 스팩주들이 완전히 좀 제자리를 찾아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이런 이상급등 현상이 나타나기 전에 스팩주들은 상장일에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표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보시면 NH스펙 19호가 그나마 2,200원대 이상의 가격을 찍어줬던 거고요. 그 전에는 2,100원 이상으로 올라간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상장일의 기대 수익률은 5% 미만이었다라는 거죠. 이제 우리도 상장일 기대 수익률을요, 10%가 아닌 5% 미만으로 가져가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럴 바에는 단기 차익보다 아예 합병 성공까지 노리고 조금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나는 너무 아깝다 하면 그나마 NH투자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없었으니까 커피값 정도 작은 수익에 만족하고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건 NH투자증권이 만드는 스팩들은요, 해산 시에 한 주당 지급 예상 금액이 조금 적어요. 예치이율 0.48%를 가정하거든요. 최근에 하나금융 19호 스팩의 예치이율은 1.5%였어요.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0.48% 정도면 CMA 이자 수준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혹시 계속 기다렸는데도 상장 폐지가 된다면 그냥 CMA에 3년 넣어두셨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배정 현황을 체크할 수 없으니까 이 정도로만 훑어보고요. NH스팩 21호의 공모 내용과 수요 예측 결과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NH스팩 21호의 발기인은 우신벤처투자예요. 지분율 99.17%를 가지고 있고요. 벤처투자회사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려서 이제 어떤 구조인지 아시죠? 장래성 있는 벤처기업에 투자를 하고 IPO를 추진해서 차익을 챙기는 그런 투자 전문 회사를 말합니다. 우신벤처투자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보면 메도팩트, 사이토젠, HLB, 카이노스메드, 엔지캠 생명과학 이런 바이오 기업에 주로 투자를 했더라고요. IPO 이미 진행한 뒤에 성공적으로 투자자금 exit까지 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스팩 참여의 성과는 정확히 찾을 수가 없었지만 그래도 이력들을 지금까지 보면 우리가 알만한 바이오 기업들 투자에 대부분 참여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넘어가서 임원진들의 스팩을 보면요. 이번 21호 스팩의 대표이사를 맡은 이현범님은 현재 우신벤처투자의 전무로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인지 확실히 바이오 쪽에 경력이 많더라고요. 미코바이오메드, 인바이오, 압타바이오, 메드팩토 등등의 투자를 총괄한 이력이 있습니다. 정형구 기타 비상무이사는 스팩 합병 자문에 참여한 이력이 3개 정도 있고요. 사실 보면 임원진들의 경력이 그리 화려하거나 믿을만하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스팩들에 비해서 그냥 이 정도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NH투자증권의 스팩 리스트는 지난번에도 쭉 보여드렸기 때문에 화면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합병 성사율은 68.42% 정도, 가장 많은 스팩 합병을 성공한 하우스로 꼽히고 현대무벡스가 NH투자증권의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양과 질 굉장히 모두 높이 평가받는 스팩 하우스이기는 합니다. 자, 해산 시의 한 주당 지급 예상 금액 마찬가지예요. 예치율 0.48%를 가정했더라고요. 2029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공모 개요에서는 총 공모 주식수가 625만 주라서 총 공모 금액이 125억 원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넘어가서 수요예측 결과 볼까요? 보시면 경쟁률이 1000대 1 미만으로 떨어졌어요. 887.91대 1을 기록했고요. 확약 비율도 4.02%. 사실 이상급등 현상 이전하고 비교해도 조금 낮은 편인 것 같기는 해요. 확약 비율은요. 그래서 수요예측 결과는 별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NH스팩 21호의 스펙과 수요예측 결과를 종합해서 보자면 딱히 청약하고 싶은 스펙은 아닙니다만 NH투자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무료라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우선 20호의 성과를 내일 확인을 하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준이겠다 하면 이번 21호도 마찬가지로 노느니 뭐하냐, 청약해서 커피값이라도 벌지 라는 마음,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실 분들은 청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정 겹치는 종목 없고요. 환불금으로 다음 청약도 문제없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환불금 이체 수수료 걱정하시는 분들은 나무증권 앱에서 은행 이체 약정 탭으로 가시고요. 환불금 계좌로 이체 약정을 신청하시면 환불금 이체 시에 수수료가 없이 원하는 계좌로 자동 입금이 되니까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요, 우선 20호의 상장일 수익률도 참고를 해야겠지만 한 기대 수익률은 3% 정도로 잡고 청약일의 경쟁률 참고해서요. 적어도 10,000원 이상 벌 수 있겠다는 판단이 서면 청약을 하려고 합니다. 몇천 원 벌자고 청약하기에는 그냥 제 시간이 조금 아까울 것 같아요. 물론 땅 파서 100원도 벌 수 없는 현실이지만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영상이 조금 부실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스팩주들은 요즘 별로 해드릴 분석이 없어요. 혹시나 2,000원 밑으로 떨어지면 그때는 오히려 담는 전략을 쓰시고요. 왜냐면 해산이 되더라도 2,000원 플러스 이자까지 챙겨주니까 2,000원 밑에서는 담으면 훨씬 이득이잖아요. 네, 이렇게 수수료가 없는 스펙은 적당선에서 적당히 벌고 정리를 하시거나 아예 합병 가능성을 보고 들고 가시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휴가 끝나가네요. 그래도 다음 주 대체 공휴일을 또 기대하면서 이번 주도 잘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